아, 우리 인천 개인택시 조합 선거가 아마 이번 금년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장, 어, 그 다음에 어, 대의원, 음, 이렇게 아마 선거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삼 년에 한 번씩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뭐 어느 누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직 후보도 나오지도 않았고, 어, 하지만 저는 좀, 어, 한마디 좀 우리 그 인천 개인 택시 분들의, 분들에게 좀 한마디 좀 얘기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아, 과연, 아, 우리 일반 지금 제가 알기로는 대의원인가요? 대의원도 있고 이사도 있고 하는데, 어, 여기에 카카오 가맹에 들어가신 분들이 있어요. 아, 뭐 타다는 없는 것 같고요. 카카오 벤티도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아, 근데 제가 얘기 드리는 부분은 뭐냐면 그분들이 카카오 가맹에 들어갔다 해서 저는 뭐라 그러는 게 아닙니다. 아, 우리가 그 전에 인천에 법인 택시부터 카카오 가맹을 시작했고, 어, 우리 개인 택시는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 늦게 모집을 했어요. 그래서, 어, 카카오에서, 어, 뭐 삼백 대 한정, 그 다음에 뭐 오백 대 한정, 육백 대 한정 아마 이렇게, 어, 늘려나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일부, 어, 대의원들 중에, 음, 그때 당시에 뭐 예를 들어서 삼백 명을 뽑는데, 어, 우리가 이제 구천 명, 어, 구, 구천 대인데 구천 대 중에, 어, 카카오 개-, 가맹에, 어, 들어가고 싶어 했던, 어, 조합원들이, 어, 제가 알기로 그때 당시에 굉장히 많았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제 그 조합을, 아, 우리 그 조합원을 대표하는, 아, 대의원분들이, 아, 일반 조합원들도 그렇게 들어가고 싶어 하는 거를 대의원분들이 먼저, 그 다음에 이사들이 먼저 카카오 가맹에 나 먼저 살자고 들어간다는 자체는 저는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일반, 왜냐면 선거로 뽑히신 분들이잖아요. 선거로 뽑히셔갖고 당선되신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조합원들을 위해서 내가 조합에 들어가서 일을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대의원이 됐고, 그래서 이사가 되셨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런 분들이 일반 조합원을 다 해치고 밟고 카카오 가맹에 먼저 들어갈 수 있습니까? 저는 그런 분들 사실, 어, 용서도 안 되고요. 어, 이번에 그분들이, 그분들 중에 다시 대의원에 나온다거나 대의원 후보로 나온다거나 이사 후보로 또 나온다고 하면 저는 그런 분들은 낙선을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그런 분들을 우리 조합원 분들이 다시 뽑으면요, 그분들 어떻겠습니까? 그전에도 카카오 가맹하려고 일반 조합원들 다 뿌리치고, 야, 다 비켜, 내가 먼저 할 거야, 너네들이 뭔데, 나 먼저 먹고 살아야 돼, 그렇기 때문에 나 가맹에 들어가야 돼, 이렇게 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의원이 된다고 하면, 이사가 된다고 하면 말이 됩니까? 그럼 어떻겠습니까? 다음에 예를 들어서 어떤 또 플랫폼 사업, 어떤, 어, 뭐 플랫폼, 어, 어떤 그 플랫폼 사업이, 어, 이루어지고 이러면 우리 또 일반 조합원들 밟고 지나갈 거 아닙니까? 야, 다 비켜. 내가 먼저 해야 돼. 어떻게 그런 분들이 대의원이 됩니까? 저는 안 돼, 저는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인천 그 개인택시 조합원분들, 그런 분들 저는 뽑으시면 안 된다고 봅니다. 그분들 양심이 있습니까? 저는요, 그분들 양심이 없다고 봅니다. 맨 처음부터 카카오가 어떤 선착순이 아니고 어떤 그 뭐 삼백 명, 오백 명 이렇게 딱딱딱 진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 한 번에 다 받아, 한 번에 전부 다 오는 대로 다 받아주겠습니다 해갖고 신청을 했다고 그러면 저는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그게 아니었잖아요. 삼백 대 한정, 또 삼백 대 한정, 아니면 오백 대 한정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거기에 먼저 대의원이나 이사들이 카카오 가맹을 하려고 줄을 서고 일반 조합원분들을 해치고 그 앞에 선다는 자체는요, 조합원분들을 개무시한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 분들은 절대 어떤 조합의 대표가 될 수 없습니다. 전 누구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만, 어, 뭐 인천의 각 지역에 있는 내가 사는 지역의 대의원이 누군가 한번 보십시오. 그분이 카카오를 하고 있는지 아닌지를 한번 보십시오. 만약에 그분이 다시 이번 이천이십이 년 인천 개인택시조합 대의원에 나오신다고 하면 그분들은 그분들을 선택하면 안 됩니다. 그분들은 조합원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아닙니다. 그분들은 오로지 나, 이기주의적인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은 절대 조합의 어, 대표나 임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기정티비에서 저는 뭐 다음에 또 방송할 때도 어, 이런 말씀을 꼭 드리겠지만, 어, 어떤 그 이번 선거에서, 어, 조합원 선거에서, 어, 조합원 선거에서, 어, 만약에 그분들이 다시 나온다고 하면, 아, 제가 저는 그분들을 뭐 선택하지도 않을 것이지만, 어, 그분들을 그, 어, 조합원분들이 그분들을 선택하지 못하도록, 하지 않도록, 어, 그렇게 저는 이야기할 것입니다. 예. 아, 조합, 조합의 대표가 뭡니까? 아, 조합원의 어떤 권익이라든지 어떤 조합원의 이익을 생각해 주려고 그 지역의 대의원을 맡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인천시 개인, 인천 개인택시 어떤, 어, 택시 조합의 어떤 정책들을 시행, 시, 어, 정책들을 잘 펼쳐서 우리 조합원분들이 좀 더 많은 이익을 가지, 가져갈 수 있게 하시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인데, 오히려 조합원분들을 다 뒤로 제쳐놓고 조합원분들이 나가서 뒤지든지 말든지 굶어 죽든지 말든지 자기 먼저 살아야 되니까 저는 그런 분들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런 분들은 절대, 아, 저는 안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